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연동 메일을 읽어옵니다. 이게 했더니 찾아냈습니다. 고혈압 학회에서 메일이 이렇게 있고 어떤 일정이 막 나와서 이야, 대단한데, 뭐 지 맘대로 <laughs> 그냥 써놨어요. 이게 뭐야? 내 일정을 알려. 자마가 아니라 애니제이미. 어디서 들은 건 또 있어갖고 잠깐 움찔했죠 제가. DOI가 있어? 갔더니 <laughs> 있기는 개뿔 그런 거 없고요. 네, 뭐 또 에러 나고 이 정도면 영상 아니면 그냥 덮었죠. <laughs> 잼미니, 딱 잼미니가 적당한 표현인 것 같아요. 수고했어. 잘가. 구독 취소. 생각해보니까 이게 저 유튜브가 구글 거여가지고 이런 영상 만들어도 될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2월 8일이었죠. 구글에서 드디어 제미나이를 우리가 쓸 수 있게 출시를 했습니다. 기존의 바드를 제미나이로 합치고 Gemini Advanced라는 거를 만들어서 유료 버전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사실 우리한테는 오픈 AI보다 구글이 훨씬 더 친숙한 회사이고 또 구글의 플랫폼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가 컸죠. 제미나이가 얼마나 좋은 성능을 보일까. 그리고 실제로 뭐 홍보를 하기에 굉장히 뭐 성능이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 제미나이인데 제미나이가 맞는 발음인데 우리 식으로 그냥 읽으면 잼미니 같아갖고 <laughs> 잼미니가 뭐 잘 안 쓸 말인데 뭐 찾아봤더니 무례하고 인성이 나쁜 무개념 초등학생을 낮춰 부르는 말이 잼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구글의 제미나이가 제미나이인지 잼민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제미나이를 검색을 하면 좀 찾기가 힘들어요. 뭐가 되게 많이 나오고 블로그도 나오고, 그리고 제미나이라는 원래 코인 플랫폼, 가상화폐 플랫폼이 또 있어요. 그래서 구글 딥마인드의 제미나이로 들어가야 되고, 구글 딥마인드는 아시다시피 알파고를 만들었던 회사고 딥마인드였죠. 구글이 샀습니다. 딥마인드를. 딥마인드는 뭐 알파고도 만들었지만 사실 제 입장에서는 딥마인드에서 그 망막 사진을 딥러닝으로 학습시켜서 진단을 하는 연구를 해서 논문을 썼었거든요. 그게 딥러닝과 관련된 의료 논문의 거의 첫 번째 논문이었어요. 굉장히 기념비적인 논문이었고 저 같은 사람들한테 많은 영감을 줬던 그런 논문이기도 합니다. 구글이 딥마인드를 샀는데 그걸 사놓고 뭐 제대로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헬스케어 사업은 구글이 접었다 그러고 딥마인드에서 이제 오픈 AI한테 밀려서 이런 AI 모델을 만들었는데, 어쨌든 가서 이 제미나이 <laughs> 잼미니 앱 탭으로 가면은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try for 2 months, 그래서 2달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근데 2달 후에는 한 달에 29,000원, 꽤 비싸요. 챗GPT보다 더 비쌉니다. 그래서 일단 뭐 해야 되니까 <laughs> 신청을 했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화면은 좀 세련됐어요. 그라데이션 넣고 Gemini Advanced 보면 제미나이도 있고 Gemini Advanced도 있고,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제미나이가 챗GPT랑 비교해서 가장 강점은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연동해서. 구글 워크스페이스가 뭐냐면 뭐 잘 아시겠지만 우리 Gmail, 그다음에 구글 칼렌더, 구글 드라이브 이런 것들이 다 구글 워크스페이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AI가 들어간다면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나의 Gmail에 접근할 수 있는가라고 했더니 뭐 좀 말이 많은데 결국 요거를 하라는 얘기였어요. 확장 프로그램에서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활성화를 시켜 달라는 얘기였고, 처음에 몰랐습니다. 저 인공지능 대할 때 그냥 막 얘기하거든요. 알아서 알려달라고. 활성화시키지 않고 했더니 연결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했더니 뭐 또 하라고 해서 했습니다. 그랬더니 메일을 읽어옵니다. 이게 제가 방금 이제 결제한 거 그거에 대한 메일이 왔고요. 그 이전에 왔던 메일들 쭉 있습니다. 제가 이 연휴에 on call이었거든요. 어제 나가서 일하고 왔어요. 스테미가 와서. <laughs> 그래서 저기 on call비 신청 메일도 있고, 뭐 아무튼 최근 메일을 읽어옵니다. 메일을 읽어오는 건 사실 별 의미가 없죠. 인공지능이 아니라 그냥 Gmail 가면은 메일이 있는 건데, 그래서 혹시 답장이 필요한 메일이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지만 넷플릭스에서 새로운 device를 사용했다는 메일, 뭐 확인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쭉 봤더니 ISTA 만료됐다는 메일이 왔었더라고요. 좀 못 봤는데. 그래서 요거는 좀 잘 찾았네. ISTA 올해 미국 학회에 가기로 되어 있는데 ISTA 연장을 해야겠구나, 그런 정보를 새로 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학회에서 온 메일을 좀 걸러내고 내가 역할 맡은 거에 대해서 그 관련된 메일을 좀 찾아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꽤 어려운 task일 것 같긴 한데 했더니 찾아냈습니다. 고혈압 학회에서 온 메일이 이렇게 있고, 제가 혈압 모니터 연구의 춘계 심포지움에 발표를 하나 하기로 돼 있어서 이런 메일들이 있는데 그런 메일들을 잘 찾아냈고, 그 이외에 학술위원회 회의 관련된 메일들 이렇게 잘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역할 있는 거 두 개다 하고 이렇게 또 보여줬고, 내친 김에 그럼 3월에 예정된 학회에 대해서 메일 온 걸 좀 찾아달라고 했더니 첫 번째는 이제 방금 했던 요거는 근데 사실 좀 틀렸어요. 고혈압 학회 춘계학술대회는 아니고 혈압 모니터 연구회 심포지움인데 이렇게 나왔고, 4월 1일에 하는 KCTO 클럽 미니 웨비나는 4월 1일인데 아마 증례 접수가 3월 1일까지여서 여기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TCTAP 2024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건 4월달 건데 왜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메일이 있는데 제가 저한테 왔던 룰이 저 지금 여기 써있는 세 가지거든요. 그래서 잘 찾아서 정리를 했다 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지금 장소가 틀렸어요. 올해는 코엑스에서 하는 게 아니라 송도에서 해가지고 코엑스가 아닌데 코엑스에서 한다고 돼 있고, 사실 요거 말고 두 가지 학회 더 있는데 못 찾더라고요. 그래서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어쨌든 근데 메일 가지고 뭔가 정보를 가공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1년에 몇 번 이제 내과 모닝 컨퍼런스 강의가 있는데 그 언제냐라고 물어봤더니 24년 11월 29일이래요. 그 메일을 받는데 이거는 23년 11월 29일 얘기고 또 제가 아닙니다. 제가 아니라서 그날은 내가 아닌데 라고 했더니 2월 7일 지난주 저 아니었는데 이것도 저 아니죠. 아닌데 자꾸 뭐 하래요. <laughs> 그래서 근데 이게 사실 매주 오는 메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데 왜 이 메일을 가지고 내가 발표하는 날이라고 했는지가 궁금해서 왜 이걸 고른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나는 그냥 단지 모델일 뿐 난 모른다 뭐 이렇게 <laughs> 답을 줍니다. 약간 제미나이에서 이제 잼미니로 넘어가려는 <laughs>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자, 그 다음에 사실 저는 제일 있었으면 좋을 게 이 캘린더에 AI가 들어가서 뭔가 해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근데 지금 Gemini Advanced는 구글 칼렌더 접속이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번 물어봤죠. 물어봤더니 된대. 막 된대. 되는데 이게 확장 프로그램 사용 설정 안 해갖고 지금 안 되는데 그걸 하면은 뭐 막 많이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설정했으니까 다음 주 일정을 확인해 달라고 물어봤습니다. 어떤 일정이 막 나와서 이야 대단한데 하고 자세히 봤더니 무슨 고객과의 미팅을 카페에서 뭐 하고 <laughs> 그리고 오전 11시에 헬스장, 뭐 프리랜서 업무 진행, 뭐 지 맘대로 그냥 <laughs> 써놨어요. 이게 뭐야? 내 일정을 알려달라 그랬더니 또 보면 그랬더니 이 일정은 예시고 실제 일정 변경될 수 있대요. 그러냐? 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구글 칼렌더에 접속해서 나의 다음 주 일정을 알려달라고 했더니 뭐 또 설정 안 돼 있어서 또 못한다고 얘기해서 뭐가 잘못됐나 하고 봤는데 설정은 잘 돼 있고 해서 야, 설정돼 있다 했더니 이번에는 뭐 쭉 얘기하더니 이메일 계정 이메일 주소를 알려달래요. 약간 뭐 보이스피싱 느낌이 좀 나죠. 아니, 내 계정으로 지금 접속해 있는데 계정을 알려달라는 게 무슨 소리? 그래서 뭐 어쨌든 한번 알려달라고 하니까 뭐 알려줘 봤습니다. 그래서 내 메일은 이렇다 했더니 뭐 뭔가 될 듯한 얘기를 해가지고 일정을 알려달라고 했더니 또 쭉 나오는데 또 고객과의 <laughs> 미팅에 헬스장에 프리랜서에 또 이런 소리를 막 했습니다. 아, 이제 잼미니 확정 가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야, 너 접속이 도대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네 아니요로 대답하거나 설정은 이미 돼 있으니까 예 아니요로 대답하랬더니 안 된대. 이때까지 뭐야? <laughs> 된다고 했던 거. 계정 왜 알려달라 그런 거야. 그렇습니다. 어쨌든 구글 Gmail은 되고 캘린더는 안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또 연동할 수 있는 게 구글 플라이트와 구글 호텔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계획 이런 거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올 8월에 있는 유럽 심장학회에 참석할 예정이어서 그거에 대한 일정을 좀 봐달라고 했더니 요거 꽤 괜찮게 정확하게 했습니다. 더군다나 3월 1일이 초록 제출 마감일이라는 것까지 알려줘서 정보를 꽤 잘 알려주는구나 싶었습니다. 근데 이 웹사이트에 링크가 빠져 있어가지고 웹사이트 링크가 없는데 라고 했더니 링크를 이제 알려줬는데 보면 Eurovision Song Contest 링크를 알려줬어요. 그것도 위키피디아. 구글에서 ESC라고 검색하면 Eurovision Song Contest 자주 나옵니다. 저것도 매년 하는 노래자랑 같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챗GPT와 제미나이의 제일 큰 차이입니다. 챗GPT는 같은 세션에서 계속 맥락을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ESC가 European Society of Cardiology였으면 그 다음 답변도 European Society of Cardiology에 대한 답변을 주는데, 얘는 갑자기 실컷 초록 마감 먼저 다 얘기해놓고 Eurovision Song Contest 링크를 갑자기 주는 거죠. 전혀 맥락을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죠, 얘는. 그래서 아니 그거 아니, 유로비전 그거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뭐 쭉 얘기를 하다가 또 링크는 또 Eurovision Song Contest예요. 잼민이. 아, 잼민이에요. 그래서 오케이, 알았다. 그러면은 이제 여행 계획을 한번 세워달라 했더니 구글 항공편, 구글 호텔 막 이런 걸 막 검색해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항공편 뭐 루프트한자, 에미레이트, 또 뭐 대한항공, 아시아나 요거는 실제로 제대로 잘 검색을 했습니다. 가격하고 이런 거. 호텔도 런던에 있는 호텔인 것 같긴 한데 조금 이상하긴 해요, 위치가. 그래서 뭐 일정 이렇게 했고, 요거는 바로 구글 플라이트로 바로 갈 수 있는 링크도 되어 있고 호텔도 있는데, 얘가 추천한 호텔 보니까 얘가 학회장이 어딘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어봤죠. 얘가 또 구글맵도 연동이 되니까 학회 해달라 그랬더니 프로그램 돼 있지 않대. 뭔 소리야 이게. <laughs> 그렇게 하도록 뭐 제가 나쁜 거 시킨 것도 아닌데 학회 장소가 어디냐 재차 물었는데 여전히 프로그램 돼 있지 않대요. 한글로 물어봐서 그런가 해서 영어로 물어봤더니 지도는 안 나오고 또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가 <laughs> 스웨덴에서 잼미니가 스웨덴에서 한다. 물론 뭐 ESC 얘기도 하지만 저기는 런던의 뭐 엑셀이라는 그런 컨벤션 센터인데 그건 끝끝내 얘기해 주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래도 믿을 건 그 이메일은 좀 하니까, 근데 영어로 했더니 또 뭐 안 알려주고 한글로 했더니 이메일을 찾아줬는데 또 두 가지 이메일은 중요한 이메일을 찾아주긴 했습니다. 첫 번째는 초록 마감이 3월 1일이라는 걸 알려줬던 메일이고, 두 번째는 저는 이미 예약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호텔 confirmation 메일인데 그거를 찾아줬습니다. 중요한 메일이라고. 이메일은 뭐 좀 하는구나. 나머지는 잼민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 영상에 보시면 챗GPT로 그 인공지능 tool 이용해서 literature research 하는 거를 그때 영상을 만들었었는데요. 구글은 구글 스칼라라는 굉장히 좋은 플랫폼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뭔가 여기 좀 강점이 있지 않을까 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MitraClip 관련된 중요 논문들을 찾아달라고 했죠. 했더니 뭐 잘 나와요. 에버레스트 2, COAPT trial, 그다음에 MITRA FR trial 했는데 그 다음엔 저 처음 보는 연구예요. Zero AMI Endurance. 근데 요거를 찾아줬는데 여기에 지금 링크가 하나도 없어서 제시한 논문의 링크를 달아달라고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게 얘가 찾은 게 맞는지 틀린지 확인하려면 링크를 따라가서 직접 확인해야 되니까요. 제가 MitraClip 논문들은 알고 있으니까 이게 맞다 틀리다 알지만 모르는 분야라면은 링크가 꼭 있어야 되고 들어가 봐야겠죠. 어쨌든 그랬더니 링크를 막 줬습니다. 들어가 봤죠. 그랬더니 엉뚱한 neonatal rat vascular smooth muscle cell, 다음 COAP은 small RNA sequencing, 그 다음에 뭐 obesity, hiatal hernia, insomnia, 그 다음 뭐 마지막은 뭐 베트남 woman 뭐 이런 뭐 엉뚱한 게 링크가 돼 있어요. 이거는 GPT 3.0, 챗GPT 3.0에서 있었던 그런 정도의 아주 초보적인 문제인데 돈 내고 쓰는 Gemini Advanced가 이러고 있다는 거는 한심한 노릇이죠. 한심한 노릇이고 zero zero 이 세금 낼 때 쓰는 건데 또 <laughs> zero zero Z 아닌가요? 이거는 뭘까 했더니 뭐 그럴듯하게 막 설명을 하는 것 같은데 중간에 내용 보면은 여기에 뭐 경심낭내 혈전 제거술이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이런 걸 써놓고 IABP는 대동맥 내 풍선 펌프죠. 또 엉뚱한 거를 써놔서 내용 자체도 좀 이상합니다. 이상하고 뭐 링크 따라가면 또 insomnia 나오고 저 제목을 한번 검색을 해봤죠.
네, 그런 제목은 없고 비슷한 거 있어서 들어가 봤더니 비슷한 내용인데 이건 review article이 하나 있기는 있었습니다. 물론 저 review article에도 zero 연구는 없었고요. 이렇게 찾아봐도 안 나오고 뭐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연구인데 저렇게 그럴듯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뭐 JAMA에 실렸다고 해서 또 찾아봤는데 당연히 없죠. JAMA에도 없고. 그래서 야, 이거 없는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우깁니다. 이때 2016년부터 했대 해갖고 이런 결과가 나왔고 이게 뭐 치료 옵션으로 권장되고 있대요. 와, 환장할 노릇이죠. JAMA에 그런 거 없다. 너 JAMA에 실렸다고 했는데 거짓말하지 마라 라고 했더니 얘가 아, JAMA가 아니라 NEJM이요. <laughs> 어디서 들은 건 또 있어갖고 NEJM이래요. NEJM이라고 하면서 DOI까지 줬어요. 어? 그래서 잠깐 움찔했죠, 제가. DOI가 있어? 하고 복사해서 갔더니 <laughs> 있기는 개뿔 그런 거 없고요. 저것도 다 얘가 만들어낸 거고 뭐 제목 검색 하나마나 당연히 없습니다. 없는 연구예요. 그래서 야, 왜 계속 거짓말 하냐 그랬더니 NEJM에 게재될 예정이었는데 아직 안 됐다. 아, ESC 앞에서 ESC도 얘기했다고 ESC 2023에 late breaking에 발표가 됐다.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런 거 없었었고 그런 거 없다고 또 얘기를 했더니 아, 그게 아니라 2022년 TCT의 late breaking이래요. 당연히 없었죠. 그런 거 없었어요. 그래서 야, 왜 계속 거짓말하냐 그랬더니 드디어 이제 뭐 실토를 합니다. 아, 이거 지금 영상 만드느라고 한 거 아니면 정말 벌써 껐을 텐데. 완전 잼민이에요, 잼민이. 아, 사람을 진짜 뚜껑 열리게 하는 잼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data analysis는 어떻게 할 수 있나 맞습니다. 얘가 또 제미나이가 강조하고 있는 게 multimodal을 분석할 수 있다, 뭐 이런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히스토그램 하나 주고 설명해 보라 그랬더니 뭐 제법 잘 설명하는 것 같아요. 잘 설명하고 그림 주고 코드 만들어낼 수 있냐. 제 이전 챗GPT 영상에 있었던 내용들이긴 합니다. 그랬더니 뭐 금방 잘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요 데이터를 로딩할 수 있느냐, 요게 궁금했는데요. 그래서 했더니 뭐 일단은 만들어줬고, 그리고 요 장점이 요런 그 reference도 링크도 달아주더라고요. 데이터 분석하고 관련돼서는. 근데 이런 식으로 파일을 직접 그 챗GPT의 data analysis처럼 올리는 거는 안 되고, 올릴 수 있냐고 했더니 또 뭐 된대요. <laughs> 된다고 하는데 직접 여기 올리는 거 아니고 구글 Colab에 구글 드라이브를 mount해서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 요거 전 몰랐는데 구글 Colab에 드라이브 mount 하는 걸 몰랐는데 그 코드를 또 오늘 배웠습니다. 하나 잼미니한테. 그래서 이게 직접 할 수 있냐, 또 뭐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할 수는 없고 이렇게 코드만 주면 코드를 이제 구글 Colab에 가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데이터가 많거나 큰 경우에는 구글 드라이브를 Colab에 연동시키는 코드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여기 이런 식으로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파일들이 바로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샘플 데이터를 그쪽으로 업로드를 한 다음에 요 전 영상에서 이제 챗GPT로 Kaplan-Meier survival curve를 그리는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래서 똑같은 프롬프트를 주고 잘 만드는지, 그래서 챗GPT는 그 Lifeline이라는 파이썬 코드를 사용할 경우에는 코드를 받아서 해야 되고, 아니면 그 안에서 직접 할 수도 있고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건 구글 Colab이랑 같은 회사니까 뭐가 좀 다를까 했는데 뭐 코드는 금방 잘 짜서 줍니다. 이걸 또 좀 나누어서 줘가지고 하나씩 복사에다가 붙였는데 일단 봐도 Lifeline install 안 했는데 <laughs> install하란 말을 안 하네요. 당연히 에러가 나고, 요거 에러에 대한 잘 대응을 하는지 봤더니 뭐 라이브러리 설치 안 돼서 그렇다. 오케이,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고 하는데 뭐 계속 계속 뭐 코드가 안 돼요. 계속 에러 나고 고치고 에러 코드 넘겨서 뭐 실수했대요. 실수해서 했다 그러고 수정하고 또 에러 나고 또 에러 나고 또 하고, 아, 한심하죠. 네, 하고 뭐 여러 차례 하고 하고 해서 결국에 뭐 그려내긴 했는데, 아, 저 분명히 우상향하는 <laughs> 그래프 그리랬는데 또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아, 어쨌든 그랬지만 굉장히 쉽지 않았고요. Log-rank 추가 분석에 이런 걸 recommend를 해서 log-rank 코드도 달라고 해서 한번 했는데, 네, 뭐 또 에러 나고, 이 정도면 영상 아니면 그냥 덮었죠. <laughs> 네, 했더니 뭐 또 자기 실수했대요. 또 다시 실수를 했대요. 그래서 뭐 코드 다시 주고 해서 뭐 결국에는 구하긴 구했습니다. 구했고, 그 다음에 뭐 누적 위험도 곡선 구하는 것도 있어갖고 뭐 했는데 한 10번은 다시 한 것 같아요. 그룹이 두 개인데 그래프 계속 하나만 그려주고 뭐 바꾸고 바꾸고 해갖고 뭐 최종적으로 그렸는데 별로였습니다. 그래서 제미나이라고 우기는 잼미니를 제가 쓰는 범위에서 한번 해봤는데, 메일을 가지고 뭔가 작업을 하는 거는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좀 놓치는 게 있고 빠뜨리는 게 있어서 중요한 작업에 대해서는 하기는 좀 그렇지만 앞으로 거긴 좀 나아질 개선의 여지가 좀 있는데 나머지는 혈압 오르고 <laughs> 잼미니, 딱 잼미니가 적당한 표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안타깝지만 수고했어, 잘가, 구독 취소 <laughs> 막 이렇게 해서 잼미니는 일단은 당분간은 안 쓰는 걸로 저는 그렇게 결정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저 유튜브가 구글 거여가지고 이런 영상 만들어도 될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어쨌든 제가 써본 제미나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